팍팍 밀어드리는 성공녀 이세진입니다.
말 만들기 좋아하시는 분들이 새로운 종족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옛날에는 방콕족, 방에 콕 있다고 해서 방콕족이라는 말이 있었는데 뭐 새로운 용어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네, 요즘에는요, 캥거루족, 코쿤족 이런 말들도 떠오르는데요.
예.
왜 집에서 대학 졸업하고 엄마 품에서 잠잠하게 있는 사람들 캥거루족이라 그러잖아요. 그리고 코쿤족, 누에고치처럼 밖에 있다고 해서 코쿤족이라고 하는데요.
캥거루 같이. 예.
저희는 캥거루족도 코쿤족도 아닙니다.
직장에서 끈질기게 버티고 있는 사람을 좀비족이라고도 한다는데, 예, 좀 삶의 비애가 느껴지는 그런 말이에요.
무서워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럼 요즘에 떠오르는 새로운 종족이 하나 있는데 아시는 분 있나요?
뭐예요?
아, 모르시나? 못 들으셨어요?
떠오르는 종족? 예.
네.
뭐예요?
아, 성공을 부르는 밤 매일 안 보면 이 성공을 못할까봐 불안해하시는 분들 바로 성공밤족이라고 하죠.
예.
라이징 스타 성공밤족입니다.
하나 만드셨구나.
네.
<laughs> 성공밤족 여러분 꼭 성공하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성공특강 디딤돌로 꾸며지겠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 두 번째 강연해 주실 세계화 전략연구소의 백금기 실장님 모시겠습니다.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예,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또 이렇게 2주째 뵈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데요.
반갑습니다. 예.
인생은 바꿀 수 있다라는 제목으로요. 지난주와 이번 주 이렇게 2주 동안 강연을 이어주시겠습니다. 비장애인에서 갑작스럽게 장애인으로 함께하게 된 이야기, 그리고 지난주에 많은 분들에게 또 많은 감동까지 주셨는데요.
아, 예.
이번 주의 강연 정말 기대됩니다.
예.
자기의 인생을 철저하게 구분하고 준비해서 그 방향대로 우리는 가면은 된다. 하지만 꾸준하게 하는 방법들이 오늘 들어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와, 기대가 되는데요.
예.
한국의 닉 부이치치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예.
오늘 또 얼마나 많은 분들이 용기를 얻으실까 기대가 되는데요.
과연 내 인생을 바꿀 수 있을까 하는 물음에 강연으로 답을 해 주시겠답니다. 백금기 실장님의 강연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벌써 이제 두 번째 시간인데요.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환경적인 요소가 전혀 문제가 안 된다는 것이죠. 제가 뭐 처음부터 엘리트 코스를 밟아가지고 이 자리에 왔다는 건 아니라는 건 설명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가 바로 변화적인 거죠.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변화를 겪는데 그 변화를 어떻게 즐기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진다라고 했어요. 제가 저의 입장을 보자면 왼쪽 팔과 다리 비장애인에서 장애 1급으로 완전한 변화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세상을 다시 살아야겠다라는 정확한 로드맵을 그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바로 정확한 목표를 정해놓고 그대로 우리는 뚜벅뚜벅 어떻게 꾸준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리고자 하는 방법이죠.
제가 지난 시간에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장애를 가지고 집에 왔는데 6개월 정도는 집 밖을 안 나갔어요. 왜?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다 나만 쳐다보는 것 같고 나의 모든 걸 보고 이러쿵저러쿵 얘기하는 것 같아서 나가지 않았죠. 그러다가 저를 바꿔줬던 것은 이런 세미나 같은 멋진 교육 프로그램하고 한 권의 책을 인해서 제가 생각을 완전히 다르게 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 한 권의 책이 도대체 어떤 책인지 궁금한데요.
네, 저의 멘토분의 세상을 여는 아침이라는 그런 책이었어요.
아,
세상을 여는 아침.
예, 예.
세상을 여는 아침을 또 진행하셨던 분도 여기 계시는데요.
야, 그러십니까?
<laughs> 예.
<laughs> 그런 아침이 나에게도 밝아왔던 겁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세상을 완전히 이제 다르게 보기 시작하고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나를 위해서 존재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하루하루가 즐겁고 행복하겠죠. 그런 저의 멋있는 한 분을 만났는데 그분하고 지금까지 약 8년간의 인연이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 소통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요즘 말로 이야기하면 그게 바로 멘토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만약에요, 저는 멘토가 이순신 장군이에요.
예.
이렇게 얘기하면 틀린 건가요?
예. 틀린 거죠. 멘토와 멘티 관계는 정확하게 매일 소통할 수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아, 그분은 돌아가셨으니까.
이순신, 예, 소통이 안 되잖아요.
예. 아.
그분은 우리나라에 분명히 우상이긴 하지만은 나와 소통할 수가 없어요. 멘토가 있다라는 것을 다른 예를 하나 들어서 설명해 드리자면, 우리가 어느 지방을 가는데 내비게이션이 있을 때는 한 번도 내리지도 않고 누구에게 물어보지도 않고 그 길을 곧장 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내비게이션이 없었다. 가다가 내려서 어디 어떻게 갑니까? 물어봐야겠죠? 그래서 정확한 목적지에 가 있는 사람이라면 나의 멘토가 되어줄 수 있다라는 얘기죠. 멘토를 섬기기 전에 내가 인생의 목표가 무언지 정확하게 방향을 잡아야 됩니다. 그렇게 하고 그 위치에 먼저 가 있는 사람이어야지만이 내가 가는 길을 정확하게 짚어줄 수 있는 거죠. 그 길로 가게 되면은 수렁이 있다. 또는 그 길로 가게 되면은 막다른 길이니까 다른 데로 돌아서 가라. 이렇게 했던 분이 바로 저의 멘토인데 8년간 한 번도 거르지 않고 매일 소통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렇게 해서 척척척척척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성숙해 있는 거고, 성숙함과 동시에 인생이 나도 모르게 이렇게 바뀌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멘토와 저에게 관계에서 가장 첫 번째로 해야 될 것이, 저 같은 인생이나 모든 사람들의 인생은 자기 인생의 직무유기는 펼치지 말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심지어 우리가 어디를 여행을 간다고 해도 정확한 목적지를 정해놓고 가는데 자기 인생의 목적지를 정하지 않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요. 오늘이 내일같이, 내일이 모레같이 그냥 이렇게 뚜벅뚜벅 가다 보니까 40살, 50살, 60 돼가지고 그때 가서야 다시 한번 10년만 젊었더라면 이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런 과오를 저지르지 않기 위해서 인생의 목표를 정확하게 했죠. 나는 이 시대 최고의 동기부여 강사가 되겠다라고 딱 선언을 했습니다. 나의 삶을 통해서 단 한 사람이라도 그릇된 삶에서 옳은 길로 갔으면 하는 마음이 제가 가고자 하는 길이었던 거죠. 인생의 목표가 정확하게 있다면 두 번째는 지금 당장 해야 할 연 목표가 쓰겠죠. 연 목표. 그걸 정하는 것조차가 어려워요. 정해졌다라고 한다면 50%는 이미 달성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나머지 50%는 그걸 매일같이 보면서 뚜벅 뚜벅 흔들릴 때 나의 멘토가 잡아주고 또 가다가 힘들고 어려울 때 지칠 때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마다 또 멘토가 그쪽으로 가면은 어려워 힘들어 다시 잡아주고 저는 또 뚜벅뚜벅. 제 인생의 목표를 저는 집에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인생의 목표를 정확하게 써서 이곳 저곳에다 붙여라. 저는 붙이고 실천을 했더니 왜 그러는지를 정확하게 알아요.
아, 내 자신의 목표를 만들었을 때 내가 볼 수 있는 곳에 목표를 여기저기 붙여놓으면 더 효과적이라는 말씀이신가요?
예, 그렇습니다.
아,
우리가 다이어트를 항상 목표로 했다 하면은 냉장고에다가 정말 목표로 했던 그런 아름다운 사진을 붙여놓는 것처럼 내 인생의 목표를 내 방 거실에다가 이렇게 계속 붙여놓는 거예요.
네.
왜 붙여놓느냐? 중요한 것은 내가 설령 좀 쉬려고 하다가도 그게 보이면은 다시 책을 보게 돼 있어요. 좀 더 누워서 쉬고 싶다가도 그게 침대 맡에 있다면은 다시 한번 일어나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나의 인생을 다시 점검하게 돼 있어요. 근데 다른 사람들하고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게 하루에 1, 20분이 됐다면은 인생을 거쳐놓고 봤을 때 무수히 많은 시간이죠. 이 목표에 맞게 내가 하루를 잘 살았는지 철저하게 점검을 하는 거예요.
그럼 백금기 실장님의 이번 달 월 목표는 무엇인가요?
네. 첫 번째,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연구소에 많은 사람들이 함께 할 수 있게 길을 열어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연구소로 오는 입장은 자기 개발에 목말라 있는 사람들. 하고자 하는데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에게 방향을 제시해 주시는 거. 두 번째, 제 월 목표는 어머님과 건강하셔야 된다. 옛말에 이런 말 있죠. 가화만사성이라는 이야기. 집안이 편안해야 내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집중을 하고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거예요. 집이 불편하고 부모님이 어디 아픈데 내가 어디에 가서 무슨 일을 열심히 할 수 있다. 그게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렵죠. 왜? 100% 나의 열정이 나오기가 어려워요. 세 번째, 저를 불러주는 여러 군데의 기업체라든지 나를 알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그러기 위해서는 나의 자신도 다시 한번 갈고 닦아야 된다. 꾸준하게 연마를 하는 것이죠. 그게 세 번째 가장 큰 월 목표입니다. 기업체 가도 연 목표가 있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달의 목표가 있고, 그러기 위해서 오늘 해야 할 일이 정확하게 나와 있는 것이죠. 일기를 쓰면서 내가 잘했으면 무엇 때문에 잘했는지, 그건 자기가 좋아하는 일이기 때문에 빨리 해결했을 수 있어요. 하지만 못했을 때는 왜 못했는지 다시 한번 철저하게 점검을 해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점검하기가 어렵죠. 그럴 때 힘들고 어렵고 지칠 때 누구를 찾는다?
멘토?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정확하게 나와 매일 소통하는 멘토가 정확한 나의 길라잡이 멘토가 되는 거예요. 아침에 저는 5시에 되면은 어김없이 기상을 합니다. 기상하고 나면은 오늘 할 일을 눈을 감고 점검을 쭉 하고, 내가 오늘 만날 사람들, 내가 오늘 무슨 일을 할 텐데 그분들에게 어떤 도움을 줄까, 그런 마음으로 오늘은 누구를 만나서 어떻게 나의 모든 걸 열정을 담아서 마음으로 전달을 해야 되겠다 라고 하루를 시작한 사람과 늦잠 자가지고 지각해가면서 허겁지겁 하루를 사는 사람과 마인드가 달라지겠죠. 누구를 만나도 얼굴의 빛이 달라져. 이 얘기 자체가 달라진다. 저는 그래서 매일같이 그걸 하고 있어요. 하루가 즐겁고 행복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 시간도 내 인생에 두 번 다시는 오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소중하지 않겠습니까? 제가 만일에 죽었다라면은 이런 것도 느낄 수 없고 저의 이런 행복은 없을 거라고 저는 장담을 하기 때문에 매 순간 매 시간이 그렇게 제게 너무너무 소중했던 것이죠.
그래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새벽 시간을 활용하는 것이 그 새벽에 2시간이 오후에 한 4시간의 가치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 예, 맞습니다. 그거를 제가 직접 실천해 보니까 알겠어요. 저도 뭐 그런 책들은 많이 봤어요. 뭐 자기개발 책 보면은 아침에 일찍 해라. 그 대신에 하루를 어떻게 보내야 될지 나오기는 하는데 100% 제가 경험해 보니까 그걸 왜 그런 이야기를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아침에 5시에 일어난 사람의 하루와 7시에 일어난 사람의 하루는 가치가 달라요.
하루에 2시간이지만은 365일 따졌을 땐 어마어마한 시간이 훨씬 더 많은 걸 살았다는 이야기죠. 그런 사람들이, 부지런한 사람들이 공부도 게을리 했겠습니까? 인생 설계도 섣불리 함부로 했겠습니까?
그런데 세진 씨는 일찍 일어나는 게 좋다는 이론만 알 뿐이지
왕정훈?
예.
실천은 안 되는 사람이에요.
그게 어렵죠.
아니,
아니에요? 늦게 일어난다며?
맞습니다. 맞고요. <laughs> 근데요, 저의 월 목표는요, 새벽 6시에 일어나기 이렇게 저도 사실 마음속으로 정했거든요.
예. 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왕종근 씨는 몇 시에 기상을 하시죠?
저는요?
네.
저는 좀 들쭉날쭉해요.
<laughs>
<laughs> 아무래도 직업상 달라질 수는 있겠죠.
예, 예.
네.
하지만 아침에는 무조건 내가 몇 시에 자든지 간에 그 시간에 일단 기상을 해서 아침을 맞이한다. 이걸 정했으면 꾸준하게 해야 된다.
예.
근데 많은 사람들이 무너지죠. 스스로에 대해서는 다 자비로워요. 이래서 용서하고 저래서 용서하고 내일이면 다시 해야지 내일 내일 하다 보니까 1년이 그냥 훌쩍 가버립니다. 그래서 항상 1월 1일 되면 또 목표를 다시 세워요. 그게 다람쥐 쳇바퀴 도는 것처럼.
예.
그러다 보니까 그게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근데 우리 같은 사람 직접 100% 경험을 하고 실천을 하니까 인생은 아, 작년보다 훨씬 앞에 왔구나. 작년보다 나은 올해를 살고 있구나. 그 다음에 내년은 이렇게 바뀌어갈 것이다. 5년, 10년 후에 나의 모습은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나의 인생이 되겠구나. 후회 없는 인생으로 간다는 얘기죠. 그게 바로 아침 시간을 어떻게 제대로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틀립니다. 자, 아침 시간을 잘 활용해서 딱 하루를 살았어요. 철저하게 마감을 할 때는 오늘은 어떻게 살았는지 일기를 작성합니다. 우리 어렸을 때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일기를 쓰라고 배웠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당시에는 과제에 주어진 숙제일 뿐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선생님한테 맡아야 되니까. 근데 지금은 성인이 돼서 쓰는 일기는 자기 인생을 되돌아보는 일기이기 때문에 달라요. 몇 시에 일어나서 몇 시에 밥 먹고 누구를 만나고 이런 일기가 아니라 오늘 아침에 나에게 필이 꽂히는 이야기로 하루 일을 쭉 점검을 하고 마지막 부분에는 내가 오늘 만났던 사람과 무슨 얘기를 했는데 다시 한번 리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했던 이야기가 혹시 상대방의 마음은 아프게 하지 않았는지, 혹시라도 마음을 아프게 했다면 다음날 먼저 내가 연락을 해서 어제 이만저만해서 이렇게 돼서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내 마음이 밤새 아팠다 라고 한다면 상대방의 마음도 깨끗하게 원위치가 되겠죠.
그래서요, 이 워렌 버핏 같은 경우에는요, 평생 동안 매일 일기를 쓰면서 자기 반성의 시간을 가져서 성공할 수 있었다는 얘기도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저 또한 더 이상 게을러지지 못하죠. 왜? 많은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고 있는데 제가 게을러졌다면 그게 거짓이니까. 철저하게 저를 반성을 해가고 있다. 이 모든 거를 제 스스로에게 점검을 한다고 하면은 다 용서를 한다고 했죠. 이걸 철저하게 저의 멘토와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매일, 매월, 매년 말일이 되면은 올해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컸습니다 라고. 그렇게 제대로 자라주는 제자를 봤을 때 스승이 기뻐하지 않겠습니까? 이게 바로 진정한 멘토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살아가는 사회 속에 많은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이, 사회가 나에게 뭔가를 해줬냐고 묻는데 저는 그걸 반대로 생각해요. 우리는 함께 살아가는 사회 속에 내가 사회에 어떤 도움이 되는지 다시 한번 점검을 해봤으면 우리는 함께 살아가는 사회. 그래서 저는 장기 기증 등록을 마침과 동시에 술, 담배를 전혀 하지 않습니다. 저걸 한다고 해놓고 술 먹고 담배 피면서 속에 좋지 않은 장기를 누구에게 준다라는 이야기입니까? 그리고 제가 사후에 안구까지 다 기증을 한다고 했는데 내가 바라보는 세상이 좋은 세상, 긍정적인 세상이었을 때 내가 세상에 없더라도 나의 눈은 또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살리고 아름다운 세상을 볼 수 있게 만든다라는 얘기가 아닐까요? 우리는 항상 세상에 바라고만 살고 있죠. 세상에 나에게 무엇을 해줄 건지 그러기 전에 내가 세상에, 내가 사회에 어떤 도움이 될까를 먼저 생각한다면 하루가 즐거워, 행복하고 인생을 바뀌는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후에 저의 모든 걸 다 건강한 콩팥, 장기들 줬을 때 또 다른 사람들은 저의 장기로 아름다운 인생을 살겠죠. 저는 그걸로 세상 속에 모든 걸 다 던져서 함께 살아가는 사회가 무엇인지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강하다는 것이죠. 제가 두 번에 걸쳐서 제 삶을 통해서 제가 100% 실천하고 있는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가장 첫 번째 중요한 것이 자신을 사랑해야 돼요. 자신을 사랑하십니까?
네, 저는 사랑합니다.
<laughs>
<laughs>
자신을 사랑해야 남도 사랑할 수 있다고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는데 남을 사랑한다. 모순이지 않겠습니까?
예.
자신을 사랑한다면 나를 낳아주신 부모님도 좋게 사랑하게 돼 있죠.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일같이 아침이면 어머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처음엔 이게 어색해요. 쑥스럽고 부모님도 이상하게 생각해요.
안 하시던 거 갑자기 하시면 그러실 것 같은데요.
예, 그렇죠. 근데 이게 8, 9년 하다 보니까 안 하면은 어색해요. 화장실 갔다 그냥 나온 것처럼 뭔가가 찜찜합니다. 아침을 어머님하고 시작을 하고 하루는 정말 즐겁고 행복하고 어머님 또한 저의 전화를 기다리면서 내가 건강할 테니 너 또한 네가 할 일에 최선을 다하는 하루가 되어라 라고 이야기하신다면 하루가 즐겁죠. 행복하고 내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나의 최선을 다해서 열정을 표현해서 알려드릴 수 있다는 것이. 그래서 내가 많은 강의장에 갔더라도 100% 제가 경험하고 실천했던 이야기이기 때문에 얼굴빛이 다르고 눈빛이 다르라는 거예요. 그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나를 위해서 존재한다고 생각한다면 행복한 거죠. 두 번째가 환경은 문제가 되지 않았던 것이죠. 제가 엘리트 코스를 밟아서 이 자리에 오지 않았다는 것을 이번엔 잘 아실 겁니다. 떨어질 대로 떨어진 초가집에서 호롱불 밑에서 환갑 때 저를 낳으신 아버님과 43살에 저를 낳은 어머님, 사남 이녀의 막내로 살았지만 인생은 내가 바꿔갈 수 있었던 거예요. 나를 낳아주신 부모님이 있었기 때문에 저의 인생은 너무너무 좋았던 거예요. 나머지는 내가 뚜벅뚜벅 가면서 아름답게 꾸며갈 수 있는 것이죠. 환경적 요소는 이거는 세상을 부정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자기의 처지는 왜 이럴까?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은 환경적인 요소를 많이 지적을 할 겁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성공했던 사람들이 환경적 요소 탓했던 거 보셨습니까? 못 보셨을 거예요. 그냥 자기에게 주어진 하루하루 모든 상황을 다 나의 걸로 받아들이고 열심히 주어진 일에 했더니 나는 어느새 이 자리에 와 있더라 라는 걸 들으셨지, 나의 주변의 거를 이렇게 부정해서 성공했던 사람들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보면은 변화를 즐기라고 했습니다. 저 또한 장애를 가졌던 저의 몸을 마음껏 즐기고 있어요. 집에 가서 하루를 끝마치고 샤워를 하고 나면은 절단돼 있는 저의 팔과 다리에게 감사 인사를 하고 고마워서 뽀뽀를 하고 그러죠. 나의 모든 걸 다 할 수 있게 이만큼이라도 돼 있던 것이 너무너무 사랑스러우니까. 근데 그러지 못하니까 불평불만 비난하면서 하루를 그냥 어거지로 이렇게 살아가. 그러다 보니까 세월이 흘러 흘러 흘러서. 근데 우리는 80세까지 90세까지 산다고 했지 않습니까? 앞으로 과학은 계속 그렇게 발전을 할 거고, 그렇다면은 지금부터 내가 무엇을 해야 될 건지 정확하게 보고 그 상황 상황에 맞게 변화를 즐겨 나가시게 되면은 마지막에 보신 것처럼 인생은 틀림없이 바뀌어진다는 거예요. 그동안에 자기 신이 가지고 있는 자기가 보면서 살아왔던 기준들은 다 버리셔야 돼요. 바뀌면서 그 기준도 또 바뀌게 됩니다. 우리가 설령 이런 일을 하나 들어드리면 쉽게 마음이 와닿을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나는 어떤 음식 못 먹을까요? 아니면 안 먹는 걸까요?
안 먹는 게 많겠죠?
안 먹는 거겠죠. 그 사람 굶겨보면은 먹게 돼 있어요. 본인이 살아가면서 한 번쯤이라도 그 음식에 대해 안 좋은 추억이 있기 때문에 못 먹는 날로 이미 낙인이 찍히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맛있게 먹는데. 그런 것처럼 본인이 가지고 살아가는 기준이 전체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 기준은 알량한 자기 자존심의 기준은 버리셔야 돼요. 제가 이런 자존심을 키울 수 있었던 것은 저에게 많은 열등감이 있어요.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그런 열등감 속에 똘똘 뭉쳐서 세상 밖으로 못 나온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저는 그 알량한 열등감을 불로 태워서 재를 가지고 자신감을 키우는 밑거름을 썼습니다. 근데 그러기가 어렵죠. 그래서 그러려면은 정확하게 내 현재 위치를 뚜렷하게 보셔야 돼요. 그리고 어려우면은 자기 인생의 멘토와 정확하게 상담하고 상담해 가면서 뚜벅뚜벅 바꾸어 나가는 것이 바로 인생은 100% 바뀔 수 있다는 것이에요. 이제야 제가 2부에 걸쳐서 인생은 바뀔 수 있다라는 주제에 대해서 이해가 가셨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감사합니다. 2회에 걸쳐서 쭉 말씀을 해주셨는데 포기하고 싶고 이런 마음이 들 때 우리 소장님이 하신 말씀을 명심해야 될 것 같네요.
아, 예, 예, 그렇습니다.
예.
<laughs>
2회에 걸친 강의 감동적이었습니다.
아, 예, 예, 그렇게 봐주셨다면 저 또한 큰 보람을 느끼고 이 자리를 떠날까 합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세계화 전략연구소의 수석연구원이신 백금기 실장이었습니다. 스페인의 철학자 호세 오르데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현대인 최대의 정신적 범죄는 자기 자신에게 불성실한 것이다.
와닿는 말이네요.
예.
뿐만 아니라 이승엽 선수, 우리 이승엽 선수도 이런 말을 했잖아요. 혼신의 노력은 결코 배반당하지 않는다. 일반적인 노력은 노력이 아니다라는 뜻인데요.
예.
정말 열심히 성실하게 하는 것만이 최선을 다하는 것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실하게 사는 것은 죄 짓지 않고 사는 길이기도 하네요. 예.
그렇죠?
자, 저희는 내일 밤 10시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